불타는 태양입니다. 1월 7일 목요일 미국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저희가 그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종목이 한 8종목 있었는데요. 어제 저녁에 장 초반 시작하자마자 제가 거의 다 익절하고 종목을 다 정리하고 두 종목을 다시 새로 편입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아발론 홀딩스는 11%, 그 다음에 커머스뱅크 3%, 그리고 딕스는 5%, 폭스 5%, 그 다음에 가네트 10%, 그 다음에 옥스는 4%, 그리고 터프도 한 5% 다 익절하고 절반 이상 익절하고 보유 중이고요. 옥스는 저희가 어제 익절하고 전량 익절하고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유 종목은 옥스 재매수에서 현재 6% 수익 중이고요. 아발론 홀딩스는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고럽도 이제 절반 남아 있고요. 블런더도 절반 남아 있고, 제네릭도 절반 남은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종목들 보시면 혹시 이렇게 빠졌을 때 저희가 추가 매수를 하거든요. 추가 매수는 신규 매수도 가능하기 때문에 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옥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스는 제가 어제 보시면 여기 2달러 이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하고 바로 급락하기 해서 저 1.9센트에 재매수를 5% 했습니다. 해서 들고 있었는데, 제가 보통 2시 반에서 3시 사이에 우리는 그냥 자거든요. 피곤하기 때문에, 왜냐면 국내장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날밤을 못 셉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야들이 새벽 4시에 그냥 올려버렸어요. 아, 뭘 몰랐습니다. 그냥 몰랐는데 올랐다 왔다 보니까 6% 수익이 당했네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는 일단은 프리마켓에서 어떻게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만약 장 갭 떠서 시작하면 절반 또 정리하고 절반 보유하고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무튼 수익 보유 중이신 분들, 새벽까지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음 아발론 홀딩스 보겠습니다.
아발론 홀딩스는 일단 제가 수익을 내고 다시 기다리는데 빠졌습니다. 빠져서 지금 매수가 부근에 언저리에 있는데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내려온다면 여기 2달러 42센트 적어드리겠습니다. 네, 2달러 42센트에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신규 편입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고럽 캐피탈입니다. 고럽 캐피탈도 저희가 보유 중인데 지금 약 매수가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장이 마감됐어요. 마감됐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여기 세력선, 요 세력선 위에서 마감됐죠. 세력선 위에서 마감됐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려온다면 세력선 마감 부분 14달러 1센트 신규 편입 가능하신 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규 편입 가능하신 분은 14달러 1센트, 14달러 1센트에 매수 가능하십니다. 14달러 1센트. 네. 또 프리마켓에서 좀 지켜보겠고요. 만약 갭 떠서 시작하면 매수하시면 안됩니다. 보유자 영역입니다. 다음 블런더입니다. 블런더도 지금 보시면 이제 약 2% 매수가 부분인데 만약에 내려온 다음 지금 보시면 여기 장 마감이 세력선 밑에서 마감했습니다. 여기 세력선 마감 밑에 했기 때문에 선을 한번 그어 봅니다. 전에 세력선이 어디 있었는지 여기죠. 여기에 딱 그어 봅니다. 딱 그어 보면 여기 언저리 부분이 있는데 한 1달러 1달러 2센트? 1달러 2센트 부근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근데 블런더는 보유자 영역이니까 그냥 건너뛰시고 앞서 말한 두 종목 가지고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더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밴드에 오셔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제네릭입니다. 제네릭도 잘 가고 있다. 저희가 3시에 잤는데 자는 사이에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네요. 많이 빠졌다가 아래 꼬리 달고 올라왔는데 이것도 딱 보면 보시면 여기 세력선 밑에서 마감됐죠. 이게 만약에 오늘 프리마켓에서 세력선 위에서부터 시작된다면 괜찮고요. 만약에 뭐 세력선 밑에서 변동이 없다 그러시면 요 선 있죠. 여기 쫙 그어봅니다. 딱 그럼 여기 요 부분 여기에 추가 매수하면 됩니다. 저희가 어차피 비중이 1차는 5%, 2차 5%, 3차 10%, 네, 10%까지만 매수하기 때문에 단가 낮추고 수익 내면 됩니다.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매수하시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두 종목만 가지고 하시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저희는 뭐 아시겠지만 미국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도 모르고 저도 기술적 분석으로만 대응하고 있습니다. 뭐 전문가님들 자세한 종목 분석이나 뭐 미국 시황, 뭐 미국 앞으로 전망, 뭐 그런 거는 다른 유튜브에 동영상 보시면 전문가들 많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냥 실전입니다. 그냥 현재 그 회원분들 무료로 지금 소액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데, 저도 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렇게 잘 알지를 못합니다. 다만 저는 기술적 대응으로만, 기술적 분석으로만 대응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그 종목에 대해서 어떤 종목인지 자세히 모릅니다. 저희들도 매매하고 나서 복귀할 때, 아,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구나, 어떤 종목이 가는구나, 그렇게 아는 거지, 뭐 분석, 뭐 재무제표 이런 거 안 따집니다. 저희는 될 수 있으면 1달러 이하로 좀 저희 그 사원칙에 들어온 종목만 선별해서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검색식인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미국 그 주식 종목이 10만 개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종목을 검색을 하는데 이게 100개까지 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100개가 이것도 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그 국내 증시는 약 2200개인가 3000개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작잖아요. 그 뭐라 그러나 딱 한정된 개수 안에서 서로 그 막 치고받고 하지만 미국장은 10만 개농 때문에 뭐 치고받고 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편안한 매매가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뭐 여러분들도 뭐 관심 있으시면 저희 밴드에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저희는 이제 수익 나는 게 목적이지 뭐 종목 분석, 뭐 앞으로 갈 증시 전망 이런 거 모릅니다. 그거는 세력들이 알아서 하겠죠. 우리는 세력들이 던져주는 껌값이나 떡값이나 좀 받고 사탕값이나 좀 받고 이제 나오는 게 목표입니다. 뭐 쉽게 말하면 가랑비 옷을 많이 젖는다고 하죠. 저희는 쉽게 생각하면 하루에 3%, 22일이면 66% 아닙니까? 그렇게 낙천적으로 매매를 임하고 있습니다. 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아이고 목이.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